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저는 이게 뭐 진심인데 저는 의원님한테 매번 감탄해요.
음, 음.
이번에도 의원님 지역구에서 이재명 후보의 유세를 지원을 하는데 와 진짜 정말 에너지가 대단하시고 그리고 유머가 대단하고
어 예예. 오.
어, 그래요?
그 전체를 다 장악을 하는데 그냥 사람을 감탄하게 합니다.
예, 예.
그 장면을 잠깐 준비를 했는데 이어폰을 또 자기 거라고 또 찢기시네.
오.
<laughs> 정청래를 연호해 사람들이.
지금 정청래라고 얘기한 사람은 전부 마포로 이사 가셔.
열받았어. 아, 의원님 지역구거든.
여기는 박지원이야. 그만해. 그러면 나 지금 쫓아 올라가서 대통령 후보 등록해보여. 지금은 진짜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재명을 연호할 때입니다.
와, 빌드업, 야.
와, 빌드업 좋아.
오.
빌드업이 좋아.
이야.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반드시 해남, 완도, 진도가 최고의 득표율과 득표율을 해서 일 등 합시다. 일 등을 해야 이재명 대통령이 예산 준다고 하니까 일 등 합시다.
<laughs> 와, 아, 대단하셔.
그래야 박지원이 해남 완도 초선인데 재선합니다.
아 재밌으시다 진짜.
아, 아, 진짜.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다음에 대통령 하라고 하니까 할랍니다.
와, 진짜.
와 재밌다.
아, 진짜.
역시.
와.
내용 다 들어가고
네.
그렇지.
장악하고 유머
유머
어 센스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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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저는 우리 의원님 발성에 또 한 번
아,
어
놀라네요.
그러니까 아, 진짜 진짜
힘도 있고.
예.
젊으셔.
야.
젊어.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이재명 대표가 다음에 대통령 나오라고 했으니까 음.
와.
나온다. 그리고 내가 지금 해남완도 진도 초선인데 재선하겠다.
와. 와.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 되면 해남완도 진도 예산 준다.
와.
저는 완전히 제사 다 모셨어요. 모든 걸 끝냈어요.
와. 아, 진짜 대단하세요.